난공불락 스파르타 재원생 여러분, 곧 난공불락 조회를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2월 셋째 주 난공불락 월요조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과 인사하겠습니다. 선생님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2월 셋째 주예요. 2020년이 사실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1월 거쳐서 2월 거쳐서 지금 두 달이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국가직 9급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오늘 제가 얘기를 하려고 카운트를 해보니 카운트는 아니죠. 사실은 이제 찾아보니까 40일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40일밖에 안 남았고 지금이 지난주부터 해가지고 한참 원서 쓰고 있는 기간이죠. 내일까지 아마 이제 원서 쓰는 이제 기간일 텐데 다들 어디를 쓸지는 결정을 하셨나요? 이 질문들이 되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데스크에. 어떤 직렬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냐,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할 건데 무슨 이제 합격 가능성을 놓고 볼 것이냐, 아니면은 본인이 이제 원하는 곳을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 것이냐, 이렇게 이제 질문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건 각자 판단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될 문제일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공무원을 꼭 하고 싶다. 그래서 공무원이면 어떤 직렬이라도 이제 붙어주면은 좋겠다. 그러면 아무 직렬이나 써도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꼭 하고 싶은 직렬이 있으면은 그거는 보통 이제 특수 직렬이 되겠죠. 세무직이라든지 관세직이라든지 아니면 출입국 관리직이라든지 이렇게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쓰셔도 됩니다. 지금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제 보통 이제 공무원 수험생들이 합격을 향해서 준비를 하는 건 맞는데 실제로 자기가 원하지 않은 직렬에서 원하지 않은 이런 업무를 하다 보면은 1년도 안 돼서 그만두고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건 다들 아시죠, 그죠? 그래서 앞으로의 1, 2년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인생 30년 뭐 이렇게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되 이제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뭐 그렇게 보시고, 오늘은 이제 제가 사실 들은 말씀은 뭐 원서 접수에 대한 내용은 아니고 이제 시험 직전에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불안감을 좀 해소할 수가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지금 표정 자체가 전부 다 지금 불안한 표정이에요. 이게 <laughs> 40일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불안한 표정이겠죠. 이 불안함은 어디서 오냐면은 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서 오죠. 과연 내가 지금까지 준비를 해왔는데 열심히 준비를 해온 것 같은데 남들보다 잘한 건 맞는 건가? 시험장에서 혹시 내가 준비한 만큼 이렇게 실력 발휘가 안 되는 거는 아닌가? 내가 모르는 게 나오는 건 아닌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결국 불안감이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남은 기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도 지금 막막한 상황이고 아마 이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불안감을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불안감이 발생하는 이유는 아까도 이제 설명드렸다시피 그 설명? 아, 이게 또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게 이제 불확실한 상황 때문에 그렇거든요. 불확실성 때문에, 이 불확실성, 실성 때문에 그런데 이 불확실성을 없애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은 무엇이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가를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뭐 불안한 요인에 대해서 좀 적어 볼 필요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40일 남은 상황에서 이제 공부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시험장에 갔는데 내가 이제 모르는 문제가 나온다. 모르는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이제 이 불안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를 봤는데 모의고사 점수가 내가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이 모의고사 점수 안 좋은 점수를 과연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이제 극복할 수가 있을까? 또 모의고사를 보면 또 모의고사를 보는 대로 이렇게 좀 불확실성, 불안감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인들이에요. 여러 가지 요인들. 아니면 이제 시험 당일날 혹시 내가 이제 배 아픈 건 아닌가, 그죠? <laughs> 배 아픈 건 아닌가, 배 아픈 건 아닌가, 아픈 건 아닌가. 뭐 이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이제 불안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불안감이 생긴다고 하면은 이 불안감이 생기는 요인들을 한번 적어보고, 그러면 해결 방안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해결 방안, 계획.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되냐? 공부 계획. 이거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laughs> 알려드리면 그거대로 이제 세우면 되는 거고, 그리고 모르는 문제가 나온다. 이거는 뭐 그냥 찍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하늘에 맡겨야죠. 모르는 문제가 안 나오길, 그죠? 그리고 이제 찍으면 된다. 하늘에 맡겨야 되는 거고, 모의고사 점수가 안 나온다. 모의고사 점수가 안 나오면은 뭐 이제 이 모의고사라고 하는 게 이제 어차피 본인의 그 취약점, 그러니까 약점을 파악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제 나의 실력이 향상될 수 있는 이제 기회로 삼아야 되겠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되고, 배 아픈 거 뭐 어쩔 수 없죠, 그죠? <laughs> 요거는 이제 관운이죠, 관운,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그 이 불안감을 주는 요인들을 이제 본인이 적어보고, 이게 과연 내 선에서, 그러니까 내가 노력을 하면 해결을 할 수 있는 거냐, 아니면 이제 노력해도 이거는 절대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이제 그 뭐 이런 그 신적인 영역이냐, <laughs> 뭐 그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신적인 영역에서 내가 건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적어도 내가 그 해내야 되는 부분, 내가 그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이제 대책을 마련해서 해야 되겠죠. 어쨌든 그래서 무엇이 나를 불안하게 하느냐를 일단 그 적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거예요. 그 중에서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계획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40일밖에 안 남았어요. 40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이 시간이 이제 보이죠. 예를 들어 하루에 10시간씩 공부를 한다고 해도 이제 40일이기 때문에 400시간밖에 이제 안 돼요. 그리고 이제 5과목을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뭐 이제 400을 뭐 5과목으로 나누면은 뭐 80시간. 이렇게 과목당 이제 시간이 이제 산술적으로 딱딱딱 이제 떨어지는 이제 시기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뭐 좀 막연하게 공부를 해왔다고 하면 이제부터 막연하게 공부를 하면 안 돼요. 이제 정확하게 그 계획을 딱 세워야 돼요. 특정 과목에 몇 시간을 배분을 하겠다. 그리고 어떤 과목도 몇 시간을 배분하겠다. 하루에는 또 어떻게 하겠다. 그렇게 배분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계획은 이제부터는 그 굉장히 이제 디테일하게 이제 세우셔야 될 거예요. 당연히 이제 40일 계획이죠. 40일 계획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간 계획도 당연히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일간 계획도 당연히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별 계획도 이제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계획을 이제 세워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계획을 세울 때 5과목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5과목 기준으로 세워야 되는데, 이 5과목을 이제 균등하게 분배를 하면 안 되는 건 다들 아시죠, 그죠? 균등하게 분배를 하면 안 되고 자기가 가장 약한 과목에다 이제 많이 분배를 해야 돼요. 5과목 중에서 내가 이제 영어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영어만 내가 점수가 어느 정도 그 나오면 합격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40일 내내 영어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과목이 어느 정도 됐다고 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극단적으로라도 그 취약한 과목에 이제 집중을 하실 필요도 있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잘하는 과목은 어차피 좀 더 해봐야 그거 뭐 한 문제 맞기 더 어렵거든요. 근데 못하는 과목 같은 경우에 시간을 많이 투입하면 투입할수록 더 이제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커져요. 그러니까 이 5과목 중에서 이제 취약 과목에 그 집중을 이제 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도 물어보시는 게 되게 그 단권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 단권화 도대체 뭘로 해야 되는 거냐, 이게 기본서를 봐야 되는 거냐, 아니면 이제 기출문제를 봐야 되는 거냐, 이것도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지금까지는 그냥 뭐 하라는 대로 그 강의 듣고 이제 기본서 보고 문제 풀으라니까 이제 기출문제 풀고, 그러니까 이제 40일 남았어요. 그럼 이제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냐, 뭘 해야지 이제 내가 이제 합격할 수 있겠느냐.
단권화도 기본서든 기출문제든 사실은 아무거나 봐도 돼요. 아무거나 이제 본인이 원하는 책을 이제 중심으로 이제 해서 이제 봐도 되는 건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면 기출문제를 추천을 드려요. 기출문제. 만약에 기본서가 아니라 뭐 이제 특정 과목 같은 경우에는 요약서가 있다 그러면 요약서를 훨씬 더 추천드리고, 요약, 그러니까 순서를 따지면 이게 순위를 매겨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근데 요약서가 1등이고 기출문제가 2등이고 이 기본서가 3등이에요. 본인이 이제 이런 순서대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거예요. 왜 이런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은 기출문제는 이거는 이제 많이 봐 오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한테 가장 익숙한 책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막판에 이제 정리하기가 이제 가장 수월한 책일 거고요. 그리고 요약서 같은 경우에는 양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빠른 시간 안에 이걸 회독해낼 수 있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제 괜찮은 책이고, 근데 기본서는 사실은 저는 이제 그렇게 추천을 하진 않아요. 물론 저는 옛날에 공부할 때 기본서 가지고 단권화를 하기는 했는데, 기본서로 단권화를 한다는 거는 사실은 다른 대안 수단이 없을 경우에 기본서로 단권화를 하는 거고, 그리고 보통 객관식 시험을 준비를 하면서 기본서로 단권화하면은 회독수를 늘리지 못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단권화에 실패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기본서 단권화는 추천 안 드리고, 요약서나 기출문제나 기본서나 이런 식으로 순서를 잡아가지고 본인이 가장 익숙한 책이에요. 가장 익숙한 책을 하나를 잡아가지고 이제 단권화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획은 어쨌든 취약 과목 중심으로 잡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단권화를 하려고 하면은 요런 식으로 본인이 이제 익숙한 책, 순서는 대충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계획에서 또 중요한 게 회독수를 늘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회독수를 이제 늘린다. 회독수를 늘린다는 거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책의 처음과 끝을 빨리 연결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처음과 끝이 빨리 연결이 돼야지 나중에 시험장에 가서 버뜩버뜩 생각이 나요. 이게 너무 이 회독이 좀 길게 좀 늘어지고 그렇게 회독을 하면은 시험장에서 생각이 잘 안 나요. 이게 앞부분에 있었던가 뒷부분에 있었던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회독수를 이제부터 이제 늘려야 되는 거예요. 단권화 교재 뭐라도 하나 이제 잡았다고 하면은 글쎄 몇 번을 회독해야 되는지는 이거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다 다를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회독을 얘기를 할 때 이제 3번에서 이제 5번 정도 회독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앞으로 40일간의 이 정도 할 글쎄 시간이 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좀 부족한 시간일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회독을 하기에는. 그래서 어쨌든 본인의 수준에 맞춰서 그리고 본인이 선택한 단권화 교재에 맞춰서 회독수는 좀 결정을 한번 해보자. 한 3번 정도 내가 과목별로 이제 보고 들어가겠다. 그렇게 결정을 하든지 그렇게 계획을 세워가지고 하나 골라서 그냥 계속 회독수를 높여서 이제 갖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D-7 마지막 이제 일요일, 아, 마지막 일요일이라네. 마지막 이제 이 일주에는 전 과목을 전부 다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계획을 이렇게 세우면 돼요. 계획을 앞으로 40일을 내가 얼마나 알차게 보내겠다. 그래서 이제 적어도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은 내가 머릿속에 다 담아서 가겠다. 그렇게 계획을 이제 세우면 될 거고, 그리고 아까 모르는 문제 말씀드렸는데 모르는 문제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죄송하지만은 모르는 문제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제 예를 들면은 저는 이제 예전에 그 2차를 준비를 할 때 제일 취약 과목이 뭐였냐면 행정법이었어요. 행정법이 취약 과목인 이유는 그 행정법을 제가 행정법을 못해서가 아니라 행정법을 그 다 소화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되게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남들은 안 보는 책인데 시중에 있는 가장 얇은 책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 가장 얇은 책에서 아 그래 여기서 다 걸리겠지, 여기서 다 나와라, 그런 심정으로 그것만 보고 딱 그 이제 한 3, 4회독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들어갔거든요. 근데 실제 시험장에서 아 거기 있는 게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 없이 이제 합격을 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모르는 문제가 나올까봐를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모르면은요, 나만 모르는 게 절대 아니에요. 남들도 다 몰라요. 그리고 남들도 다 이제 헷갈리고 남들도 다 애매하기 때문에 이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집중을 할 필요는 없다. 이거는 그냥 쿨하게 버리세요. 그죠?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문제. 이 모의고사의 이것도 이제 모의고사를 봐야 됩니까? 뭐 동형 모의고사를 봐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제 40일 남았으니까 남들은 모의고사 보니까 아유, 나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거 안 보면 떨어질 것 같고 그런 생각 좀 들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모의고사도 이 모의고사를 보는 목적을 잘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과연 이 모의고사라는 게 나의 실력을 점검하기 위해서 모의고사를 보는 건지, 아니면 이 모의고사를 내가 시험을 봐가지고 기출문제 회독하듯이 이렇게 지식을 쌓기 위한 것인지 그 목적을 봐야 되거든요. 어떤 것 같아요? 실력을 획득하기 위해서, 아니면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아니면 지식을 획득하기 위해서? 사실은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모의고사를 보는 거예요. 모의고사를 봐가지고 이게 뭐 지식을 쌓고 내가 뭐 모르는 문제를 뭐 몇 개 더 알아가고, 사실 그건 부차적인 거고요. 그죠? 실력을 점검을 하는 거예요. 실력을 점검한다는 거는 내가 여태까지 공부를 잘 못해왔구나, 그거를 점검한다는 게 아니라 점수가 낮으니까 내가 잘 못하네, 그게 아니라 취약 지점을 지적한다는 거예요. 취약 지점. 내가 도대체 그 특정 파트 보면, 그 과목도 보면 내가 유독 못하는 그 파트가 있죠. 그죠? 아이템이 있어요. 더럽게 이해 안 되고 막 더럽게 암기 안 되고 그런 데가 있거든요. 거기 그 부분을 확인해내는 작업을 그 이제 모의고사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의고사 점수가 안 나왔다고 해가지고 내가 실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이 내가 모르는 부분, 내가 부족한 부분, 아, 내가 여기가 취약하구나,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모의고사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왔다고 해가지고 사실은 자만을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내가 좀 재수가 좋아가지고 내가 아는 범위에서 많이 나왔을 뿐인 거고, 그리고 이 모의고사를 이제 못 봤다고 해서 자책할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오히려 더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내가 부족한 부분이 확인이 됐고 이것만 충당을 하면, 보충을 하면 이제 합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절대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내가 부족한 지점을 이제 이렇게, 그죠? 확인을 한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 해주시길 바래요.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 너무 봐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은 하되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는 거라는 거예요. 아직 기출문제 기본서 회독도 잘 안 됐는데 남들 본다고 동형 모의고사 보지 말라는 얘기죠. 그죠? 근데 지금의 단계에서 아, 나의 부족함을 좀 확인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모의고사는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이건 선택이에요. 선택. 필요는 아니고 이제 그 선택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배 아플 때 <laughs> 시험 당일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시험 당일날 이제 갑자기 이제 배 아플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시험 당일날 시험장에 갔는데 막 앞사람이 막 다리를 떨고 있고 그럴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감독관이 이제 시끄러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유독 또 시험장이 또 추워가지고 또 뭐 이렇게 <laughs> 집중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예측하지 못한 이런 이제 상황들이 이제 펼쳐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복불복이죠. 뭐 앞자리에 이제 뭐 이상한 사람을 만나거나 말거나 이제 복불복인데, 이 본인이 그 좀 묻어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본인이 묻어내줄 필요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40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시험 일정에 맞춰가지고 시험 리듬 있잖아요. 10시에 시험 시작하잖아요. 그죠? 10시에 시험 시작하고 이제 그 끝나는 그런 그 리듬에 맞춰서 여러분의 그 기상 시간이라든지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라든지 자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걸 좀 맞춰 나갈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40일간은 가장 여러분이 집중력이 발휘돼야 될 시간은 10시입니다. 10시 때, 10시 때. 10시 때 집중력이 발휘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뭐 한 4시간 전? 이 정도는 좀 깨어나야 돼요. 3시간, 4시간 전에. 일어난 다음에 한 3, 4시간이 지나야 그 뇌가 가장 활발하게 이제 돌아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일정까지 그 다 맞춰야죠. 그래야지 꾸역꾸역 어떻게든 쥐어 짜내듯이 한 문제라도 더 맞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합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그 이 생활 리듬을 좀 맞출 필요가 있다는 거죠. 생활 리듬, 생활 리듬. 오늘 왜 이렇게 필기를 했는지 모르겠네. 그 강의하는 것처럼. <laughs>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제가 그 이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의사 시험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제 하는 얘기인데, 의사 시험 되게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얘기가 있냐면, 이거 제가 잘 못 외워서 적어왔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는 만큼 안다. 당연하죠, 그죠? 보는 만큼 이제 여러분이 알게 되는 거고, 그리고 또 공부를 하다 보면 아는 만큼 보인다. 그것도 맞는 얘기죠. 본인이 아는 만큼 이제 이렇게 이제 키워드들도 보이고 이제 선지들도 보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시험에 다가왔을 때는 뭐라고 하냐면은 믿는 만큼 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이제 믿으셔야 돼요. 앞으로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여러분 혼자입니다. 혼자. 아무도 이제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합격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믿으세요. 믿어야지 이제 시험장에서 선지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이제 내가 아는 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난공불락 월요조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스파르타.